아, 왜 없을까 없을까 나중에 찾아보니까는 어, 납북된 작가들이고 그러더라고. 그래가지고 그 뒤에 이제 이렇게 문학을 하면서 좀 관심 가진 것이 이제 카프 문학 작가들, 뭐 이마라가, 임학수, 뭐 이렇게 이용학이라고 할까 이런 작품들을 대하면서 아, 남한은 반쪽 문학이구나. 북한도 어, 어마어마한 작가들이 많구나. 그래가지고 제가 그 남북 작가들의 초간본을 모으기 시작해가지고 에, 지금 그, 어, 남한의 작가, 북한의 작가 이런 분들 이제 그 초간본이 지금 이렇게 진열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걸 다 정리를 아직 못했어요. 근데 앞으로 이제 이걸 정리하면서 에, 이 안에서만은 통일된 문학이라고 자부할 수 있게끔 그렇게 꾸미려고 그렇게 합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북이 훤히 보이는 데서 우리가 시낭송도 하고 또 시화전도 하고 또 문학 이야기, 남북 문학 이야기를 자유롭게 토론할 수 있는 그런 장소를 하기 위해서 통일문학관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지었습니다. 그 오늘 이렇게 여러분들이 많이 와주셔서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용기가 생깁니다. 처음에는 남 부끄러워가지고 이걸 어떻게 문학관이라 할 수 있고 어떻게 에, 이게 또 더구나 통일이라면 어마어마한 주제인데 그것을 어떻게 내가 감당할 수 있을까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늘 이렇게 관심을 본래는 에, 이 사회가 어수선하고 그래가지고 작게 한 오십 명 지인들을 모아서 그 이렇게 모셔가지고 여기서 간단하게 문학상 시상식하고, 어, 이 개관식을 겸하려고 그랬는데 이렇게 오늘 많은 분들이 오시, 와주셔서 하여튼 대단히 고맙다는 인사를 드리면서, 어, 인사말에 가름할까 합니다. 예, 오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제 여기 보니까 불교문예에 제가 이제 전에 뵙고 했던 반가운, 반가운 분들도 이제, 에, 많이 이제 뵙고 하는데, 우선 오랜만에 이제 뵙게 돼서 우선 죄송스럽다고 우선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 우리 이제 사회주분께서는 저를 갖다가 이제, 에, 여기 이제 시공하신 이제 시공사 사장님으로 이렇게 소개해 주셨는데, 저는 이제 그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이제 우리 스님 계시는 불교문학포교원에 천구백구십사 년도에 거사림회를 창립을 해갖고 거기서 십 년 동안 총무를 보면서 이제 우리 스님 곁에서 스님을 보좌하고 또 그랬었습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제가 잠시 동안 이제 한국 불교의 이제 그 우리 불자로서 불교 이제 저변 확대에 좀 이바지하고자 이제 요 근래에 잠시 동안 외도를 했습니다. 그래갖고 지금 그 경기 북부 지역을 관장하고 있는 그 이십오 교구 신도회의 수석부회장직을 맡으면서 이제 그 경기 북부 지역에 이제 이쪽에 이제 불교의 저변 확대에 이제 노력하다가 다시 이제 스님 곁으로 와갖고 이제 적극적으로 스님 하시는 일에 도움을 드리고자 조금 보탬이 되고자 하고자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이제 경과 보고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랜 기간 동안 혜강 스님께서 조국의 평화로운 통일과 세계 평화를 기원하면서 준비하여 온 통일 불교 문학관이 오늘 개관식을 거행하면서 이십오 년 동안 불교문화 포교원 신도로서 스님과 함께 온 저로서 스님의 뜻하신 일이 성취되신 것에 대해 멸하고 형언할 수 없는 감격을 느끼며, 한편으로 건축 과정에서 제가 스님께 많은 심려를 끼쳐드린 것에 대해서 이 또한 이 자리를 빌어 스님께 부처님의 마음으로 자비를 구하는 바입니다. 앞으로 건축 과정에서 이제 미비된 것은 보완해서 건축 시설물들이 문학을 사랑하는 모든 분들이 불편 없이 사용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통일불교문학관은 지금 현재 대지 면적 이백여 평 되고 건축 연면적은 칠십 평에 이 층 철근 콘크리트 건축물로서 일 층은 전시 공연 등 문화시설로 이 층은 부처님을 모신 법당으로 건축되었습니다. 그 외 외부의 여유 대지가 지금 바깥에 한 삼백여 평 정도 되는데, 이제 남아있는 이제 이백여 평은 그 관장이신 혜관 스님의 장기 구상에 따라 이제 야외 공연 및 전시회 등 문화 공간으로 활용하고 이 차 건축물, 지금 이제 여기 이제 이 정도면 이제 어느 정도 여유 있다고 생각을 했는데, 지금 많은 분들이 장소가 협소한 관계로 이제 뒤쪽에 이제 서 계시고 하는데, 앞으로 장기적으로 다시 옆에 이제 유휴 공간에다가 이 차 건축물을 해갖고 모든 분들이 오셔갖고 전시라든지 어떤 문화행사를 하시는데 지장이 없으시도록 아마 이제 우리 혜관 스님께서 이 차 이제 건축 그 계획을 갖다가 이제 구상하신 다음에 곧 시행하실 거로 알고 있습니다. 오늘 통일 불교문학관 개관을 맞아 통일 불교문학관이 모든 불자 문학인의 염원을 담아 평화 통일의 초석이 되고 문학을 사랑하는 모든 이의 산실이 되길 기원합니다. 오늘 뜻깊은 개관식에 참석하신 모든 불자님들께 부처님의 자비와 광명이 가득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이, 저, 우리 혜관 스님의 큰 원력에 의해서 이 평화, 아, 통일문학관이 오늘 이렇게 개관하게 된 것에 대해서 먼저 축하를 드립니다. 아, 스님과는 참 오랜 인연이 있습니다. 아, 스님이 처음 삼위 시절에 그, 어, 대흥사에, 에, 대흥사로 출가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제가 한국대학생불교연합회 간사로서 학생들을 데리고 거기 가서 수련을 하면서 스님을 이렇게 뵀는데 벌써 오십 년의 성상이 지나서, 어, 스님을 다시 또 이 자리에서 뵙게 되니까 더욱더 감개가 무량합니다. 스님께서는 그동안에, 에, 대흥사에서 출간하셨지만 주로, 어, 홍운동을 중심으로 해서 이 불교 문학과 또, 어, 중생 구제를 위한 포교활동 또 이런 것을 열심히 하셔서 참 멀리서나 가까이서 늘 응원의 박수를 보냈는데, 에, 스님께서 또 우리 주변에 있는 이웃 중생들뿐만 아니라 북한 동포에 대한 중생들까지도 제도하시겠다는 큰 원을 가지고 이 파주 바로 이 땅에서 북한을 바라보면서 통일문학관을, 어, 구상했다는 것에 대해서 참으로 의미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제가 좀 늦게 왔습니다만 와보니까 스님께서 늘 서점에서 자주 만나게 됩니다. 스님을요. 근데 이렇게 많은 자료를 수집해서 이렇게 아주 참 마음 가득하게 든든하게 이런 문학관을 만드시라고 하는 예상을 했지만은 그러나 오늘 와서 보고 다시 한번, 어, 놀랐습니다. 스님의 그동안의 그 오랜 그 서원이 오늘 빛을 발하는 그런 순간이 아닌가, 아, 생각을 해봅니다. 아, 여기 오늘 보니까 대부분 많은 분들이 문인들이 참 많이 와 계신데 저는 문인들을 생각할 적마다 한국문학관협회 회장을 하다 보니까, 아, 문인들이야말로 한글을 가지고 철학하는 사람들이다 이렇게 늘 정의하고 다닙니다. 한글을 가지고 철학하는 사람들 없어요. 없는데 유일하게 불교 문예를 중심으로 하는 우리 혜관스님을 중심으로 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한글을 가지고 철학하는 분들이다. 저는 그렇게 정의를 하고 싶습니다. 한글을 가지고 무슨 철학을 해? 한문의 한자의 음을 가지고 해야지 하는 분들이 대부분인데 한글을 가지고도 위대한 철학을 할 수 있다 하는 것을 최초로 보여준 분이 한용운 스님이라고 저는 늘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아, 한용운 스님의 님의 침묵에 님이 누군가 하는 것에 대해서 여러분들 관심이 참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 님 속에는 님이 없습니다. 한용운의 님은 어디에 있는가? 바로 그 침묵의 단어 속에 있습니다. 침묵의 프리즘을 통과하고 나와야지 비로소 님이 보이고 비로소, 어, 모든 존재가 새롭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침묵의 의미를 강조할 때 이것은 한글로 만드는 철학적 시집이다. 그렇기 때문에 백 년이 되었는데도 오늘도 읽히지 않는가? 바로 이 불교문의 우리 혜관스님을 중심으로 하는 여러분들이야말로 백 년, 이백 년, 천 년의 세월이 흘러도 읽히고 또 읽힐 수 있는 그 문학적 업적을 남겨, 남기시리라고 믿으며 또 이 통일문학관이 그런 큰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기관으로 발전되고 또 발전되어서 우리 모두가 한마음으로 이렇게 대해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됩니다. 침묵의 언어를 가지고 철학적으로 문학을 하는 분들, 바로 이 불교문예와 이 통일문학관의 여러분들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어, 큰 그 존경의 마음을 담아서 한국문학관협회 회장으로서 인사를 올리겠습니다. 한국문학관협회는 아, 한 백이십 개의 단체 문학관들이 조직되어 있는데 이제 우리 혜관 스님도 통일문학관도 정식으로 문학관협회 회원관으로 모시고 또 국가가 지원할 수 있는 어, 여러 가지 방법을 같이 논의하면서 어, 앞으로 어, 무궁한 발전을 어, 기대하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스님 한 번 더 축하를 드립니다. 통일문학관 오늘 정말로 어, 경사스러운 날이라고 생각해서 다시 한번 어, 축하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아, 방금 소개받은 한국문인협회 부이사장 이혜선입니다. 아, 한국문인협회 이강복 이사장님께서 이 자리에 참석을 못하셔서 제가 아, 대신해서 축사 말씀을 드리게 되어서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아, 먼저 어, 통일문학관 개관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우리 어, 방금 정보삼 관장님께서도 말씀을 하셨지만은 그 혜관 스님께서 굉장히 어, 큰 원력으로 평생 어, 좋은 책을 모으시고 각종 시집과 아, 잡지와 단행본과 또 무엇보다도 만해 스님의 님의 침묵 초간본을 비롯해서 여러 가지 희귀본을 어, 비롯한 어, 방대한 자료를 모으셔서 그리고 또 이렇게 훌륭한 건물을 건축하셔서 오늘 이 통일문학관 개관의 기쁨을 우리가 함께 된 것을 다 같이 기뻐하면서 축하드립니다. 아, 특히 이 통일문학관은 아, 파주 땅에, 그러니까 파주라는 곳은 북한에서 아, 얼마 떨어지지 않은 참 가까운 곳이지요. 그래서 여기에 건립을 해서 통일의 염원을 함께하는 그런 문학관으로 어, 개관을 하게 된 것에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저는 지난 사월 삼십일에 여기 이 층에 에, 모신 네, 관세음보살상 점안식에 참례를 하고서 여기서 가까운 적성면에 있는 적군묘지를 가보았습니다. 그 적군묘지는 육이오 때에 전사한 북한군과 우리한테는 적군이니까요. 또 인민군, 그러니까 저 중공군, 중국군들의 를, 어, 뭐 묻어, 묻어놓지는 않았지만 묘비를 만들어 놓은 묘지입니다. 그런데 거기에 가보면서 아, 우리 자유대한민국이 그 적군의 영혼까지도 품어 안아서 그들의 영혼을 어, 천도해주고 안식을 기원하는 아, 그런 아주 깊은 휴머니즘을 가지고 있구나. 그래서 참 감동했습니다. 아, 그 마찬가지로 우리 이 통일문학관에는 통일의 큰 염원을 갖고 있으니까 우리 현충원에, 국립현충원에 잠들어 계신 호국영령과 순국선열과 또 육이오 참전 영웅님들과 함께 가까이 있는 적군묘지에 있는 잠들어 있는 영혼들까지도 함께 우리 통일을 기원하고 이 통일문학관이 앞으로 잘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가호해 주지 않겠는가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또 불보살님의 가호 아래 이 통일문학관이 통일을 앞당기는 데 더 큰 역할을 해주시고 또 통일 후에도 오래도록 더 훌륭한, 더 중요한 역할을 해주시리라고 믿고 삼가 축하드리는 바입니다. 네, 그리고 또 오늘 시상식도 함께 하고 있는데요. 어, 불교문예 문학상을 받으시는 문태준 시인님, 네, 축하드립니다. 문태준 시인께서는 어, 한국 서정시의 계보를 잇는 시인으로서 이미 문학사에 이름을 올리신 대단하신, 아, 훌륭하신 시인입니다. 네, 오늘 불교문예 문학상을 받으심으로 해서 그분의, 이분의 그 앞으로 문학세계가 이미 깊어졌지만은 더 깊어져서 더 훌륭한 작품을 낳으시기를 기원하고요. 또 상이라는 것은 받는 분은 받아서 기쁘고 또 시상하시는 분은 좋은 분에게 시상을 해서 더 기쁜 법이지요. 그래서 상을 받으시는 분도 발전을 하시고 시상을 하는 쪽에서도 어, 훌륭한 분에게 시상을 함으로 해서 그 상의 격이 더 높아지고 이렇게 함께 기쁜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또 불교문예 작품상을 수상하시는 마선숙 선생님 어디 계신가요?
오늘 몸이 편찮아서 못합니다.
아, 못 오셨어요? 아, 제가 좀 급하게 달려와가지고 파악이 안 됐습니다. 어, 마선숙 선생님은 또 늦게 등단을 하셨지만은 시와 소설을 전방위로 쏟아내셔서 그 우수성을 인정받아서 오늘 좋은 상을 수상하게 됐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어, 불교문예 작가상을 수상하시는 임술랑 시인님도 축하드립니다. 어, 제가 알기로 임술랑 시인님은 어, 불교적인 사유에 깊이 젖어 있는 관조의 시를 쓰시고 그리고 또 관세음보살 아내와 함께 행복한 생활을 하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본인이 그 우리 집 관세음보살이라는 시에서 고백을 하신 바가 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또 오늘 신인상을 수상하시는 네 분 선생님도 축하드립니다. 어, 언제나 출발할 때의 그 열성과 열정, 성심으로 초발심을 잊지 않고 아주 앞으로 오래오래 훌륭한 작품을 낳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이 통일문학관 개관과 함께 또 야단법석 육 권, 그리고 상을 받으시는 세 분, 또 신인상을 받으시는 네 분, 어, 이런 일로 인해서 우리 한국의 문학사가 좀 더 풍성해지리라고 생각합니다. 어, 저도 송무백열이라고 또 어, 소나무가 번성하면은 옆에 서 있는 잣나무로서도 함께 기뻐하면서 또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이 더욱 어, 건강하고 행복해지시기를 기원합니다. 불보살님이 가호가 함께 항상 함께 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전에 문혜관 스님의 그 겸허한 어, 개관의 말씀을 잘 들었습니다. 아, 그리고 오늘 어, 제가 간단히 어, 준비해온 축사를 어, 읽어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문혜관 스님, 공안 스님, 현성 스님, 이기웅 선생님, 장영우 선생님, 정호상 선생님, 지리산문학관 관장님, 그 외 문태주 선생님, 그리고 어, 문단의 어, 선후배님들, 그리고 불교문예 작가의 회장님, 회원님들 반갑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로 온 세상이 심란하고 교통편도 불편하셨지요. 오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은 남북 간의 전쟁에서 피 흘린 영령들을 추모하는 현충일입니다. 이 뜻깊은 날 이곳 파주에서 거행하는 뜻깊은 행사에 제가 축사를 하게 된 것은 아마 제가 실향민 일 세 원조이기 때문일 것입니다. 외람되고 영광스럽습니다. 근래 우리 문단에는 문인도 많고 잡지도 많고 문학관도 무수하게 많습니다.
백여 개나 된다고 해요. 그렇지만 오늘 개관하는 이 문학관은 문인들을 기념하는 여느 문학관과는 조금 다릅니다. 통일이라는 특별한 이름이 붙었지요. 통일을 염원하는 문학관, 여러분도 저도 오늘 처음입니다. 세계 유일한 분단국으로 칠십 년이 넘도록 제대로 된 통일문학관 하나가 없었다는 것이 얼마나 부끄러운 일이었는가를 새삼 이 자리에서 느끼게 됩니다. 이제 불교 문예의 발행인이신 문혜관 스님께서, 시인께서 그 누구도 감당하지 못한 우리 결의의 염원, 통일을 화두로 하는 문학관을 개관합니다. 말만 들어도 통일이 금방 올 듯해요. 통일이라는 말 어떻습니까? 가슴이 찡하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나라에는 통일의 그날을 기다리며 헤어진 부모 자식들을 한 번이라도 보고 죽게 해달라며 애태우는 실향민 수백만 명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북쪽 가까운 곳에 묻어달라는 그들의 마지막 유언이 제 귀에는 들려요. 수년 전에 작고하신 제 아버님도 소원대로 북쪽이 가까운 벽제에 모셨습니다. 어려운 시기에 어려운 여건 속에서 사재를 털어 대승적 차원에서 파주 땅 이곳에 통일의 원력을 주춧돌에 새긴 문혜관 스님께 일천만 이산가족의 한 사람으로서 큰 절을 올리고 싶습니다. 파주가 어디입니까? 남북한 젊은이들이 서로의 가슴에 총을 겨누고 죽인 곳입니다. 수많은 유엔군이 피를 뿌리고 굶주린 북한 동포의 숨소리가 바로 가까운 곳에서 들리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들은 그래요. 갈라진 채로 이대로 따로따로 살자고 합니다. 통일이라는 말은 진부한 구호라고 귀를 막는 사람도 있어요. 참으로 가슴 아픈 일입니다. 저는 여덟 살에 아버지와 삼팔선을 넘었어요. 평생 불효를 후회하시다가 돌아가신 제 아버지의 유언은 통일이 되면 자신의 유골을 그분 어머니 곁에 묻어달라는 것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세월은 가고 저도 이렇게 늙어가니 제 생전에 어디 통일을 볼 수 있겠습니까?
독재자의 동상만 수천 개를 세우고 숭배하는 집단. 북한에는 사찰도 교회도 없습니다. 그런데 밤이면 저 지옥 같은 곳에서도 따스한 불빛이 이곳 파주에까지 비칩니다. 참으로 알 수 없는 일이지요. 이 의미심장한 곳 파주, 오늘 문혜관 스님의 원력으로 개최하는 이 문학관이 부디 자유민주주의 통일의 마중물이 되기를 기원하며 동참하신 불자님들, 문인들 건승하시고 평안하시기를 부처님의 가피를 빌어 기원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삼성출판박물관에는 저도 어, 문학관협회 회원관이기도 합니다만 벽초 홍명희 선생이, 여러분이 알다시피 임꺽정 유명한 그 홍명희 선생이 만해 황용훈 선생님한테 보내는 친필 편지가 보존되어 있습니다. 내용인즉슨 수호지를 사서 선물을 보낸다. 그리고 얼마 전에 보냈던 난을 보냈는데 그 난값, 난, 동양, 난값이 얼마인데 어디로 보내주라 하는 그 친구분 사이에 편지가 됐습니다. 어쩌면 아시다시피 벽초 홍명희 선생은 북한으로 가서 부수상까지 하죠. 그리고 그 손자가 황진이라고 하는 작품을 최근에 황석영 작가가 철도원 삼 대라고 하는 소설을 써서 지금 장안에 화제가 되고 있는데, 북한에 갔을 때 그 홍명희의 손자하고 같이 활동을 하면서 국내에서도 황진이라는 그 홍명희 손자가 소설을 출판한 적이 있습니다.
다음 일정이 있으세요? 제가 모셔다 드려야 돼요?
그러니까는 아, 아까 말씀한 대로 혜관 스님 이 원력이 통일의 어떤 그 불 지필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잘 더 의미부여를 하셔서 열심히 해주시길 바랍니다.
일정이 화려해가지고.
혜관 스님은 이, 이 문학박물관을 하지 않으면 안 되게 돼 있습니다. 보니까 성이 문씨잖아요. 어, 그리고 또 하필이면 또 문 대통령 때 이게 개관했기 때문에 에, 의미를 아, 상당히 비중 있게 한번 두고 싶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